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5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6장 67절에서 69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67절에서 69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아사옵나이다. 아멘. 66절에 보면 예수님에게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그냥 사람들도 아니고 주님을 따르던 제자들입니다. 12사도는 아니었지만 주님과 가까이 있던 사람들이 주님을 많이 떠나갑니다. 주님에 대한 그들의 기대와 주님의 방향이 다르기도 했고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들이 이해하지도 못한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 심지어 제자로 불리던 사람들도 떠나갑니다. 아마 예수님은 이 상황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정말 많이 실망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67절에 보면 12 제자에게도 묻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 주님의 말씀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68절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아사옵나이다. 이 베드로의 말씀, 고백, 이 베드로의 이야기가 주님께 얼마나, 예수님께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겠습니까? 이거 말고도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때 주께서 너무 감격하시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몬 베드로의 특징 중에 하나를 보면 말로 주님을 위로하고 말로 주님을 감격시킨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도 베드로는 많이 부족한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신앙 고백, 그의 말은 주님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습니다. 주님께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도 이 베드로 선배의 신앙처럼 말로 주님을 위로하고 말로 주님께 용기를 드리고 우리의 신앙 고백이 하나님께 큰 위로가 되는 그런 인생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마다 일어날 때마다 고백하십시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 고백이 우리 주님의 마음을 위로하고 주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에 대한 감격을 새롭게 느끼시는 고백이 아닌가, 베드로처럼 말로 주님께 큰 힘이 되어 드리는 사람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로 신앙 고백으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으로 말로 주님께 큰 위로와 힘이 되었던 것처럼 저희도 그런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